새벽 네 시, 자고 있는데 내 폰에서 누군가 쇼핑을 했더라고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발견한 문자들, 기분 좋은 아침을 단숨에 바꿔모았죠.
소액결제 승인 안내. 상품권몰에서 구만 팔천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했죠. 저는 상품권 같은 거 사지도 않고 새벽 네 시에 잠들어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죠. 문자를 더 확인해 보니 구만 팔천 원, 구만 칠천 원, 구만 육천 원. 총 열 번의 결제가 새벽 시간 동안 이루어졌더라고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총 피해 금액은 소액결제 한도인 약 백만 원에 육박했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인데 고객센터에 신고 전화를 걸었더니 상담원이 말하더라고.
고객님 인증 앱 인증도 정상적으로 완료되었고 에이알에스 인증까지 받으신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저는 그 어떤 인증 문자도 받지 못했어요. 심지어 카카오톡도 강제로 로그아웃되어 있었죠. 누군가가 제 번호로 새로 가입까지 했다는 거였어요.
고객님 핸드폰이 해킹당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담당 부서에 전달해 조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소액결제 사기가 아니라는 걸. 누군가 제 모든 인증 시스템을 뚫고 들어왔다는 걸 말이에요. 경찰서에 신고하러 갔더니 담당 형사가 말했어요.
아직 범행 수법이 파악되지 않아서 솔직히 범인 잡기 어렵습니다. 통신사 쪽에서 원인 파악 중이라 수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통신사는 시스템에 이상 없다고 했고 경찰은 수사 중이라고만 했어요. 전 제가 할 수 있는 대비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그때 깨달았어요. 할 수 있는 게 없더군요. 휴대폰 번호 변경, 모든 앱 재가입, 소액결제 영원 설정. 자고 있는 사이 백만 원으로 설정이 바뀌며 결제해 가는데 무슨 소용인가요? 우리가 믿고 있던 모든 인증 시스템이 얼마나 허술한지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죠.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새벽에 잠들어 있을 때도 누군가는 당신의 폰으로 쇼핑을 할 수 있다는 걸. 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좋아요와 댓글로 <laughs> 여러분들의 생각을 나누어 주세요.